조금 그분들은 혼나야 돼요.
실수는 누구나 할 수 있는 거다 보니까
모든 절차를 보험사의 직원분이 대신해 줍니다.
배상 책임만 저렴하게 특약을 쏙.
쏙!
안녕하세요, 고민중개사입니다.
네, 김민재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
네,
저희가 매번 얘기하는 거 있죠. 의료실비, 운전자 보험 다 실손보상이잖아요.
맞습니다.
실손보상이 또 뭐가 있죠?
일상생활 배상 책임.
배상책임이 있죠. 제가 배상책임 보장을 받았습니다.
아, 축하드립니다. 축하드릴 일인가 이게? 일상생활 중 배상 책임이 손해보험을 가입하신 분들이라면은 하나는 꼭 있어야 되는 특약이에요.
자,
근데 간혹 가다 보면은 이 특약이 없는 분들도 계시단 말이에요.
그래요?
네. 그래서 이분들은 진짜 그 가입시켜준 설계사를 비방해서는 안 되는데 조금 그분들은 혼나야 돼요. 왜 그러냐면은요, 우리가 보험에서 보장하는 범위 중에서 사실 일상생활 중 배상 책임은요, 저같이 선량한 사람들은 살면서 한두 번은 분명 발생할 수 있어요. 왜냐면 내가 진짜 악의를 가지고 누군가의 재산이나 신체를 아프게 할 일은 없잖아요.
아기 가질 생각 있나요?
아기는 생각 없어.
그래.
결혼 생각도 없어.
그래요? 그럼 아기를 가지고 나서 얘기를 다시 하시죠.
그럴까?
네.
자, 이십 년 뒤에 뵙겠습니다.
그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 설계사분들이 설계를 해주실 때 의료실비 가입을 원한다.
네. 음.
그러면 저희 다 실손담보 조회하잖아요.
그렇죠.
실손담보 조회해야 되고 타사 합산한도에 걸리는 일부 보장들이 있기 때문에 정액담보도 조회해야 되고, 근데 만약에 실손담보 조회했는데 의료실비는 없겠죠.
맞아요. 그렇죠.
당연히 의료실비 뭐, 가, 뭐 갈아타시는 분들은 있겠죠.
음.
배상 책임도 있는지 없는지도 체크를 해주셔야 되는데 그 부분을 체크를 안 하시고 그냥 단지 의료실비만 가입을 해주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.
그렇죠.
근데 가족분들 중에서 가지고 있기 때문에 또 없는 분들도 있을 수는 있어요.
그러니까요. 네네. 아, 물론 그렇죠.
네.
근데 범위가 가족이기 때문이지만은 가족의 범위에서 벗어나는 경우도 생길 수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한 명당 하나씩은 갖고 있는 게 저는 중요하다라고 봐요. 왜 그러냐면은 그냥 가장 간단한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. 고객님 중에 한 분이 지하철 차를 타려고 달리시다가 마주오는 분이랑 부딪혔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분이 코를 다쳤어요. 코를.
부러졌나요?
네, 근데 그분 코가 성형한 코였단 말이에요. 그냥 단순하게 부러졌으면 아마 비용이 크게 안 나왔을 텐데 성형하셨던 코다 보니까 비용이 생각보다 많이 나왔습니다.
음, 네.
재수술에는 비용이 좀 많이 나오거든요. 그분이 만약에 개인 사비로 만약에 준비를 했다라고 하면은 그래도 오백만 원 정도의 비용이 나갔을 것이고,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분들이 어, 당신 잘못이니까 그에 따른 뭐 합의금 쪽든 뭐든 요구할 수 있지 않습니까?
그쵸.
그런 모든 비용들을 본인이 감당해가면서 또 합의 과정도 모든 절차를 본인이 진행을 해야 되는 어려움이 있는 거죠. 근데 이 특약이 있었다라고 하면은 모든 절차를 보험사의 직원분이 대신해 줍니다.
맞아요. 그렇죠.
그래서 실제로 이 고객님은 그 피해자분한테는 죄송하다라는 표현만 하시고, 어, 정말 죄송하지만 이 부분은 저희 보험사에서 다 해결을 해줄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치료 잘 받으시고 어려운 거 있으면 연락 달라, 이 정도만 말씀하시고도 모든 일이 다 깨끗하게 해결이 됐단 말이에요.
맞아요. 그 손해사정인이 나와서 그 가입자분하고 피해자분하고 이렇게 각각 약속을 잡아서 만나잖아요.
그렇죠. 맞아요.
중간에서 잘 해주시기 때문에 일상생활 중 배상책임 이 특약은 지금 한도가 일억 한도잖아요.
네. 일억 한도죠.
일억 한도 안에서 해당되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. 살면서 조심한다고 해서 사고가 안 나는 것도 아니고 실수는 누구나 할 수 있는 거다 보니까 특약 보험료도 좀 저렴하니까 어, 기존의 증권을 한번 보시면서 예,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아, 저렴하죠. 그렇죠. 어, 근데 아쉬운 거는 이게 갱신형이고 또 자기부담금이 이십만 원인데 옛날에는 비갱신형에다가 자기부담금도 이만 원밖에 안 됐던 시절이 있었단 말이에요.
네. 맞아요. 요즘에는 이십만 원 공제, 대물 배상 시.
어, 맞아요.
예.
시간이 지나면은 분명한 건 또 자기부담금이 늘어날 확률도 있다라는 거고요.
이게 왜 갱신형으로 바뀌었겠습니까?
손해가 그만큼 있다라는 거죠.
예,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그렇게 바뀐 거 아니겠습니까?
네. 왜 손해가 많냐라면은 정말 일상 중에 생활에서 벌어지는 다양한 모든 걸 보상해주기 때문이에요. 일상생활 중 배상 책임으로 보험금 청구 가장 많이 한 건 어떤 경우입니까?
처음 지금 이번 발생된 거고, 예.
아, 뭘 발생했는지 얘기를 안 해줬어, 아직.
아, 그러네요. 사무실에 지인이 놀러 왔는데 베란다에 앉아 있다가 밖에 유리를 모르고 쳤나 봐요.
예. 음.
금이 갔는데 백오십이 나와서 이거를 손해사정인 통해서 백오십을 돌려받았습니다.
안 그랬으면 지인이랑 사이가 좀 안 좋아질 뻔했네요.
이거 방탄유리야 이렇게 했죠, 제가.
아직 한 발 남았다.
아직 세 발 남았어! 그 지인분의 능력이 좀 됐나? 백오십 한 번이 줄 수 있는? 사실 어렵잖아요. 생돈 백오십 나가는 개념일 텐데.
그렇죠. 그 지인도 일단 배상 책임이 다행히 좀 있어서 자기 부담금이 이십만 원이더라고요, 그분은.
음,
어쩔 수 없이 이제 이십만 원 자기가 부담하고 제가 이제 보상을 받게 된 케이스죠.
네네. 그래도 굉장히 돈을 많이 아낄 수 있는 케이스였네요.
아, 그럼요.
그리고 사실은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보험금 청구가 발생하는 게 고객님들 기준으로 볼 때는 누수 사고가 좀 보상을 좀 많이 받는 케이스예요.
네. 아, 누수.
그래서 일상생활 중 배상 책임에 의해서 누수도 보상이 되는데 좀 오래된 아파트 갖고 계신 분들은 누수가 늘 걱정이란 말이에요.
네. 아, 맞아요.
근데 그분들이 일상생활 중 배상 책임으로도 보상이 어느 정도는 가능하다라는 거예요.
안 그래도 요즘에 그 가족일상생활 배상책임, 요즘에 가입을 할 때, 설계할 때 보니까 원래 대물배상시에는 자기부담금이 이십만 원만 공제하면 되는 거였잖아요.
그렇죠.
근데 요즘에는 누수 발생 시 공제금액도 생겼더라고요.
네, 오십만 원으로 올랐죠.
네, 누수일 때는 오십만 원 자기부담금이 생겼더라고요.
맞습니다.
이런 식으로 누수가 그만큼 손해율이 굉장히 좀 많이 올라갔나 봐요.
이 일상생활 중 배상 책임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다양한 청구건 중에서는 아마 누수가 좀 많기 때문에 별도의 케이스를 뽑아내서 한 게 아닐까. 물론 다른 이유도 있겠지만은 이런 그 손해율에 대한 부분도 좀 아무래도 고려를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이 일상생활 중 배상 책임을 내가 이거 가입하고 싶다고 해서 그 특약 하나만 넣고 가입할 수는 없잖아요.
네. 단독으로 안 되죠.
그러니까요. 어떻게 해야 돼?
부족한 보장이 있다면 저희 고민중개사에게 연락 주시면 부족한 보장과 함께 배상 책임만 저렴하게 특약을 쏙 집어넣어서 필요한 보장만 저렴하게 저희가 맞춰드릴 수 있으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.
쏙! 그렇죠. 맞습니다.
아래 댓글 남겨주시거나 카카오 채팅 통해서 연락 주셔도 되니까 언제든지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.
네.
그럼 다음에 또 저희 좋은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
안녕!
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 And when you're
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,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.